390% 이상, 4.8배 이상 개선하며 최종 ROAS 333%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지난 설날에는 광고 집행 이후 최고 매출액인 1,400만 원을 갱신할 수 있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퍼포먼스 마케팅 2팀 김민경입니다. 지난 교육 때 DB업체 효율 증대하기 영상에서 이커머스 업체 질문도 많이 주셔서 이번에 영상에는 이커머스 업체 효율 증대하는 방법부터 설명드리려고 준비했습니다. 순서로는 네이버 검색 광고 성공 사례를 말하기에 앞서 먼저 네이버 검색 광고의 설명과 이관 전 그리고 이관 후 마지막 효율 증대한 성과 및 결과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검색 광고는 크게 파워링크, 쇼핑 검색, 브랜드 검색 광고, place, 파워 컨텐츠 등 다양한 영역이 있는데요. 그 중에 이커머스 업종에서 전환, 즉 판매를 가장 기본적으로 광고할 수 있는 파워링크와 쇼핑 검색에 대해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네이버 통합 검색 및 네이버 내외부의 다양한 영역에서 텍스트와 사이트 링크를 노출하는 기본형 검색 광고입니다. 또 네이버 통합 검색 및 네이버 영역의 다양한 검색 결과에 노출되며 고객이 광고를 클릭해 사이트를 방문했을 때에 광고비를 지불하는 클릭당 비용을 지불하는 방식의 상품입니다. 노출 순위는 입찰가 및 품질 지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쇼핑 검색 광고 영역입니다. 이커머스에 특화되어 있는 가장 핫한 쇼핑 검색 광고는 상품을 탐색하고자 구매하고자 검색하는 이용자들에게 광고주의 상품과 메시지를 효과적으로 홍보할 수 있는 쇼핑 특화 검색 광고 상품입니다. 네이버 통합 검색의 쇼핑 영역과 네이버 쇼핑 검색 페이지에 노출되며 다양한 컨텐츠 매체에서도 더 많은 이용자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먼저 네이버 쇼핑 검색 광고 시 PC와 모바일 노출 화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PC에서는 떡볶이를 검색했을 때 쇼핑 검색 및 더보기 영역이며 모바일에서는 떡볶이를 검색했을 때 쇼핑 영역 및 더보기 게재 화면입니다. 노출 결정 방식은 광고주가 상품 단위로 적용한 입찰가와 이용자가 검색한 키워드, 상품의 소재, 입찰가 품질 지수를 고려하여 광고 노출 순위가 결정됩니다. 쇼핑 검색 광고도 검색 광고와 마찬가지로 이제 CPC, 클릭당 과금이 발생하는 광고 상품입니다. 이러한 기본적인 네이버 검색 광고를 토대로 오늘 전 이커머스 성공 사례 레퍼런스인 A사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A사의 주요 제품군은 한과 선물 세트, 유과, 약과 등 이제 한과 관련된 식품을 판매하고 있으며 브랜드 검색 광고와 카카오모먼트 등 다매체를 이용하였으나 효율을 크게 보지 못한 상태였습니다. 그렇기에 당장 다양한 매체 집행보다는 기본적인 네이버 검색 광고 안정화가 시급했습니다. 자체적으로 live commerce를 진행하고 있어서 학교나 기업 등 B2B 문의 및 전환 증대는 이미 활성화되어 있었는데 B2C, 즉 소비자가 직접 상품을 통해 결제하는 매출이 매우 낮아 B2C 유입 및 전환율 개선이 필요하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광고의 KPI의 경우 자사몰과 스마트 스토어 통한 이제 B2C 유입 및 전환 증대를 목표로 잡았습니다. 한과 업체 특성상 명절 시즌이나 가정의 달 가장 대목 시즌에는 해당 광고주의 경우 이관 전 데이터를 확인해 보면 매 명절 및 이슈마다 spending이 크게 운영하였으나 효율이 매우 좋지 못한 상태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현재 광고 계정의 문제 해결을 위해 문제점과 함께 개선안을 좀 정리해봤습니다. 주요 문제점은 크게 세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 주요 매체가 아닌 네이버 매체를 포함한 컨텐츠 전 매체의 광고가 노출 중에 있었고 광고비 또한 누수가 많았습니다. 두 번째, PC와 모바일 입찰가 편차가 크나 모바일 순위를 중심으로 입찰가를 높이다 보니 PC에서까지 너무 높은 순위의 광고가 노출 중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브랜딩을 위해서 파워링크 및 쇼핑 검색은 무조건 1순위 전략으로만 고수하였고 쇼핑 검색은 제외 키워드를 등록하지 않아 미전환 키워드에 대한 비용 소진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지금부터 조금 더 구체적인 개선 전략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전략, 기존 파워링크를 전혀 운영하지 않고 있었으나 운영했을 시의 데이터를 확인해보니 자사명 키워드를 고순위에 유지하였으며 클릭 및 클릭률이 굉장히 높았습니다. 그래서 공격적인 광고 집행이 필요한 설날 시즌을 위해 다시 라이브를 진행하되 모든 키워드들을 그대로 고순위로 올리는 전략보단 전환이 일어났던 키워드들을 위주로 고순위에 유지하고 기존의 데이터를 확인해서 전환이 전혀 일어나지 않았던 키워드는 과감하게 off 및 순위권 조정을 진행하였습니다. 두 번째 전략으론 기존의 효율 측정이 너무 안 되어 있어서 저는 별도로 엑셀표를 작성해 전환이 일어났던 캠페인, 그룹, 키워드 등 필요한 데이터를 엑셀로 보기 쉽게 정리를 한 뒤 전환이 일어난 키워드들을 조합하여 어떤 소재를 노출할지 또 어떻게 쇼핑 검색을 세팅할지 한 번 더 정리해 주었습니다. 세 번째 전략은 입찰가가 각각 다른 모바일 PC 매체 분리 그리고 제외 키워드 관리입니다. 정리해 두었던 엑셀을 토대로 전환 키워드로 매칭된 소재를 넣기 위해 그룹핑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수시로 데이터를 계속 확인해 고순위권만 고집하지 않고 전환이 잘 나오는 순위권에 노출할 수 있도록 데이터를 꾸준히 확인했습니다. 또 다양한 키워드들이 매칭되어 노출되는 쇼핑 검색 특성을 막기 위해 소재 외 노출되는 키워드들은 제외 키워드로 등록하여 그 그룹엔 관련 키워드만 노출될 수 있도록 세팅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그 외 혹시나 전환이 일어나지 않았지만 앞으로 다가올 설날을 위해 전환이 일어날 수 있을 키워드들을 따로 그룹핑하고 입찰가를 좀 더 보수적으로 세팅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개의 키워드와 소재를 그룹핑하고 효율이 전혀 없을 시에 과감하게 off 진행하였습니다. 이렇게 계정을 관리하다 보니까 이관 전 명절 시즌 전환당 비용 평균 20만원대에서 이관 후 명절 시즌 15,000원대까지 개선에 성공하였습니다. 또한 이관 전에는 단 한 번도 150% 이상을 달성하지 못했는데요. 이관 후 390% 이상, 4.8배 이상 개선하며 최종 ROAS 333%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클릭률과 전환당 비용까지 모두 개선되어서 지난 설날에는 광고 집행 이후 최고 매출액인 1,400만 원을 갱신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이커머스 네이버 검색 광고로 성공할 수 있었던 교육 영상을 한번 보시고 보다 많은 네이버 검색 광고 꿀팁이 궁금하시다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지금까지 퍼포먼스 마케팅 2팀 김미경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